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몇 개월 전에, 아니 몇 주 전에 했었죠? 눕프핵 몇 주 전에 했는지 한번 봐볼게. 거의 이제 한 3주 전이구만 보니까. 거의 3주 전에 마지막으로 했었죠. 제가 근데 눕프핵에서 이게 참여율이 좀 낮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볼게요. 몇 개 있는지. 나 지금 눈만 이 정도 있어. 눈만. 그다음에 프로 진짜 엄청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양식대로 안 보내시면 저는 이제 영상 안 볼 거예요. 자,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면 영상을 자기 티어 제목으로 메일을 보내는 게 아니라 파일 이름 자체를 바꿔야 함. 예를 들어 골드 972가 인정한 레전드 1대4 클러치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이렇게 보내는 사람도 있어. 그냥 2023 07 02 이런 식으로 보내는 사람이 있어. 그냥 날짜나 뭐 그냥 녹화명이나 이런 이런 식으로 보내는 사람이 있어. 이런 식으로 보내면 안 되고 이제부터는 파일의 이름 자체를 바꿔주셔야 돼요. 이제 파일 이름 자체를.
유튜브 링크면 상관없나요?
유튜브 링크는 따로 따로 그냥 유튜브 링크만 보내주시고, 그리고 네이버 메일로 보내주면 더욱더 좋음. 왜냐하면 다운이 빠름. 자, 이제는 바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눕부터 볼게요. 와, 눕 개많아. 자, 이게 깡이다. 오케이. 오, 자, 브론즈? 이게 깡이다. 자, 브론즈. 자, 발로란트 브론즈. 자, 에임 내려가 있는데 살짝. 그치, 이게 브론즈야. 그치? 튀는 걸로 잡아. 오, 이게 브론즈? 아, 근데 에임이 확실히 낫다. 이거 진짜 브론즈다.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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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오, 와, 그냥 상대편 드론 들고 있는데도 그냥 해. 그냥 여기 있어버려. 뒤로 물러서지 않아. 와, 야, 이거 맛있었다. 이거 좋았다. 자, 골드 맛있는 에이스. 어? 이거는 완전 개뽀록샷인데? 하나 더. 와, 맛있다. 아, 맛있었다. 오, 얘 좋은데? 말랑깽이 야무지네. 와, 좋은데? 자, 공구슬이 만들어낸 결과. 에임 낮아, 에임 낮아. 와, 이거 진짜 완전 눕이다. 와, A 가장 판단. 오, 이거 좋은데? 궁구슬 먹고 여기서 가다가 A맨에서 궁구슬 먹어. 궁구슬 먹고. 오, 뭐야, 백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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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이걸 어떻게. 잠시만, 설마? 이걸 이긴다고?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세 번째.
야! 뭐야, 쇼다 쏠 줄 알아? 와?
충격 화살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스.
뭐죠? 존나 잘했는데?
다들 쏘바 봤어? 정말 놀라워.
와, 이것도 해놨어.
실력이 대단한데.
와, 이것도 해놨어. 와우! 와, 이거 야무졌다. 편집까지 깔끔했다. 야, 쇼다. 궁 이후에 들어가는 이 쇼다까지 각으로 해갖고. 와, 이래서 각하살 사실 하지. 진짜로. 이거 보시는 마세라티와 150만원 안 주신 팀원분들 연락. 아, 이거 그거다. 클러치하면 마세라티, 클러치하면 150만원 이거다. 야, 한번 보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1대5인데 이걸 이긴다고? 와?
에이스는 줄 수 없어.
하나 더, 하나 더.
와?
오,
어?
씨!
세이브하면 마세라티.
클러치시 10,000원. 클러치시 계좌로 지금 150만원 추가.
<laughs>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씨발, 좆됐다.
아니, 에이스시 마세라티. 어디로 가야 되지?
와우, 씨!
마세라티 갖고 온나. 자, 나는 너 알아. 이분에게 마세라티 좀 부탁드릴게요. 이거는 주셔야 됩니다. 말했기 때문에 남아이런 중천금. 난 진짜 샷은 완벽해. 머리가 딸릴 뿐이야. 오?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지금 파악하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오, 잠시만, 머리 안 딸리는데? 이거 괜찮았는데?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나이스.
존나 지렸다. 와.
진짜 지렸다.
뭐야? 와, 존나 지렸다 진심.
리얼. 와, 지렸다. 자, 언더 드랍 한다. 일단 이거 너무 좋았고, 이 이후에 그냥 쓱 나가서 하나, 둘, 셋, 넷. 와우. 야, 이거는 어디라고? 골드 3이라고? 와, 씨, 맛있네. 발로란트 시작한지 3주 된 체임버 실버. 야이. 어어, 헤드헌터 바꾸고 까비. 오케이.
적 포착.
오케이.
처치. 봐주지 않겠어.
뭐야, 궁극기를 쓴다고? 이것도 뭐 나쁘지 않은데 궁극기 쓰고 뭐야 갑자기 헤드헌터. 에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씨, 칼치마로 뛰어오는 거, 씨. 와, 칼치마로 뛰어오는 거 레전드네 이 새끼. 와씨. 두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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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오는 거 레전드네. 플래티넘 요루는 요로코롬. 와, 이거 괜찮은데? 요루는 요로코롬. 야! 야! 와!
I'll handle this.
와, 레전드. <laughs> 이야, 레전드였다 이거. 와, 요루 좋았다. 진짜 요루는 요로크롬이다 이거는. 어지러운 5인큐 뉴비세계 실버.
레이저 폭탄 족같네 진짜 성능.
아, 열받아.
아, 레이저 폭탄 족같네 진짜 성능.
아, 레이저 폭탄 족같긴 해. 근데 이건 진짜 족같음을 진짜 온몸으로 표현했다.
아, 진짜.
어이!
우와! 아군이 한 명
왜 안 죽어?
오, 이걸? 이걸 한다고? 이거 하면 친구들 사이에서 영웅인데? 와와와와! 아, 까비. 아, 영웅 될 뻔했는데. 어지러운 5인큐 뉴비세계. 야, 이거 이름하고 똑같네. 레이저 폭탄 잠깐네. 잠깐네. 972가 이컴으로 하면 화병 걸리는 컴퓨터로 Z4킬? 자, 왜 얼마나 걸려? 개똥컴이라 렉이 조금 있습니다. 와와와와! 와와와! 와, lag 걸리는 거 지려. 와! 와와! 와와와와! 와! 와! 오! 이게 충청북도 비아동 출신! 아, 진짜 내가 나중에 진짜 잘 되잖아? 컴퓨터 언젠가는 나눔 한번 하겠습니다. 진짜로. 컴퓨터 972가 컴퓨터 배달 가는 그런 컨텐츠. 와, 눈물 난다. 그래도 이걸로 열심히 하고 있는 거 봐서 장하다. 절대 못 따라하는 aim.
Or not like low, low, but not high.
뭐야, 여기 외국 재민이 뭐야 이거? 어어어.
Did we win?
We got it, we got it.
Yeah.
와!
No. No. No.
<laughs> 아니, 이거 못 맞추는 것도 존나 웃기거든? 아니, 못 맞추는 것도 솔직히 존나 웃기네. 이거 씨발 얘네 마이크 안 이거 외국 잼민이들 마이크 터지는 것부터 시작해서 이거 존나 웃기네.
They're low. Did we win?
We got it, we got it.
Yeah.
자, 요렇게 해서 일단 눕 다 봤고요. 이제는 프로로 갑니다. 다이아 쩌는 peeking 타이밍 플러스 쩌는 transfer. 오, 이거 지릴 것 같은데 뭔가? 와, newbie랑 다르다. 느껴진다. 프로 러쉬 파괴 에이스.
B, B, B.
하나, 둘, 와, 위. 야! 야, newbie랑 확실히 달라. 야, 지려, 지려, 애들 지려 벌써. 플래티넘 적이 못해서 성공한 에이스.
One down.
어?
Last player standing.
뭐야 뭐야 뭐야. 와, 뭐야. 아, 점프 뭐야 이거 뭐야. 진짜 제트인데. 와!
One enemy remaining.
와! 이거 진짜 와! 와, 이게 진짜 제트였는데 방금? 점프하면서 대시 쓰는 거 뭐야 이거.
One enemy remaining.
와! 지렸다. 구칠이가 보고 입맛 다시며 게임하러 가게 하는 체임버. 그러니까 한마디로 체임버를 맛있게 해서 내가 체임버를 하게 만들러 간다 지금 게임하러 가러. 오. 요. 요. 와! 와! What the hell? 오. 오. 와, 체임버 진짜 맛있게 와! 와, shut the fuck. 에이펙스 보는 것 같은 버키 4kill 클러치.
아니, 나 garage로 갈래.
뭐야, 뭐야. 오, 여, 와, 와, 와! 뭐야? 어, 이거 shotgun 소리 좋다. 와, 와, 와!
오, 네온 뭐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얘 뭐야? 얘 뭐야? 얘 유창호 아니야? 와, 개지린다. 유창호 아님, 이거? 우와!
오, 네온 뭐야?
슬라이딩이 어떻게 나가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네. 와! 아섭 초월자 2. 뭐야 이거? 어? 아까 그건데? 잠시만. 아, 아섭 초월자 2였어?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아, 이 새끼 뭐야? 야, 이 개이새끼야. 야이씨! 검거 완료 씨. 초월자 난 그저 페이드한테 총소리만 내달라고 했을 뿐인데.
나이스. 뭐? 나이스. 뭐?
어? 잃어버리네. 와, 맛있다. 맛있었다. 다이아 광물 오멘의 클러치 센스. 안설인데? 힘든데? 오, 내려가는 판단 좋아요. 와? 이 판단은 씨발!
One enemy remaining.
예? 왼쪽으로 넘어가는 판단 개지렸다 씨. 와, 나 이 판단은 진짜 좋았다. 와, 이거는 이미 이 정도 텔포로 쓴다는 거는 속도를 이미 설계를 어느 정도 치고 간 거야.
와, 이건 진짜 잘했다.
Enemy remaining.
와, 맛있다. 게다가 여기 RSMP까지 넣은 것 같은데. 구칠이 밤에 트위터보다 하트 누를 뻔한 셰리프 4대1. 와, 이거 왜 이렇게 넓어 보이냐? 야야야, 이거 로터스 이거 B 입고 왜 이렇게 넓어 보이냐 이거? 야, 이거 개 넓어 보인다. 이렇게 보니까 해상도 때문에. 우와, 무슨 운동장이야 여기. 우와! 옆집 아저씨 부계 what the hell. 지렸다. 하트 진짜 내가 만약에 트위터, 나 트위터 하진 않는데 만약에 트위터 했으면 하트 눌렀을 때 진짜로 셰리프 6발로 끝내는 all head 개꿀맛 에이스. 야, 이거 진짜 존나 맛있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느낌 왔다 이거.
여기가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사람 전화가 울리는데
Down A.
하나, 둘, 셋.
전화벨이 수지배야.
One enemy remaining.
와!
What the fuck? What the fuck?
Last player standing.
What the fuck?
와, 지렸긴 했어. 다이아 누가 봐도 어려운 상황에 나는 들어가는 편? 자, 누가 봐도 어려운 상황인지 한번 볼게요. 오, 이거 너무 혼자 들어가는데? 오, 이거 누가 봐도 어려운 상황에서 아! 와, 이걸 나와? 근데? 와! 와, 이게 레이나지. 랭크에서 레이나 할 거면 이 정도는 해야 돼. 아, 진짜로. 아섭 초월자 3 972보다 밴달 잘 쏘는 사람 여기 있음. 안 보면 후회한다고? 안 보면 후회한다. 아이 새끼야 씨. 몇 번을 보여줘 씨. 잘한 건 알겠는데 씨. 전 불멸 현 초월자 구칠이 말고 주승 발로란트 유튜브 구독. 이 새끼 뭐야? 뭐 갑자기 유튜브 구독을 하라고.
다른 문을 열어.
예?
따라갈 필요는 없어.
예?
넌 너의 길로 난 나의 길로.
오, 뭐야? 오.
하루하루마다 색이 달라진 느낌. 넌 그냥 믿으면 돼.
와, 노래 진짜 노래 씨발.
I'm on my way.
오, 네, 잘 써.
너는 누군가의 dreams come true.
아씨, 못 듣겠네. 계속 가자. 야, 잘했다 그래도. 다이아 본인도 감탄한 플레이.
공 써봐, 공 써봐.
엽기상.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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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호이야.
<laughs> 호이야 이러네.
야, 구석 안 맞았어, 구석 안 맞았어.
오케이 오케이 컷 컷. Nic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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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이게 빨딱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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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호잉야부터 시작해서 씨. 오우 오우 이제 <laughs> 킬할 때마다 오우 오우. 다이아 찍먹했던 사람의 인생 스프레이 transfer? 인생이라고? 보자 한번. 자, 인생인 거면 이거 진짜 개 레전드인 것 같은데?
와, 마코급.
One enemy remaining.
와, 마코 헤이븐 A main급 A 사이트급.
Spike down C.
와, 딱 깔끔하게 들어갔다. 와, 좋았다. 와, 드디어 프로 다 봤다. 드디어 프로 다 봤어. 이제는 해커. 자, 해커 첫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불멸 800원은 14,500원이잖아. 자, 요걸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다 잡았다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불멸, 이게 해커. 와, 해커는 확실히 지금 달라요. 와, 이거는 확실히 달라.
Oh shit.
이건 확실히 달라. 아섭 레디 구간에서 칼빵이랑 같은 사람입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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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씨발, 이거 방금 에이스 했으면 진짜 레전드였다. 야, Radiant는 확실히 다르다. 자, 안녕하십니까. 전에 아섭 블레디큐 줄 타고 넘어가다 what the fuck 한 사람입니다. 이번엔 제 웃음소리가 너무 웃겨서 보냅니다. 오?
개맛있다.
<laughs>
One enemy remaining.
와! 이 사람 칼빵 존나 많이 한 티 난다. 여기서 디테일 뭔 줄 알아? 잡고 swap하고 다시 찌르는 거야. 이러면 더 빠르거든?
One enemy remaining.
와, 지렸다. <laughs> 1대5 클러치. 1대5 클러치. 하나, 둘, 셋, 넷. 오!
한 명 남았습니다.
What the hell? 뭐죠 이거? 진짜 레디는 다른가? 하나. 후속타 때리고 3. 와, 여기서 집중해야 될 건 뭐냐면 searching과 요 뭐야 요 잔무빙 앉아주고 살짝 잡은 다음에 A 살짝 쳐주고 그 뒤에 깔끔하게 head one tap으로 마무리까지. 와, 지렸다. 야무졌다. Radiant 구치님께 직접 맞으면서 배운 사람의 클립 뭐 나한테 직접 맞았어? 뭔데? 직접 저지로 맞았어? 뭐야? 저지로 그냥 씨.
올라왔는데?
One enemy remaining. Spike down A.
와, 끌어치기로 잡으려고.
에이스?
멋있게. 아이! What the hell?
에이스?
와, 이거는 진짜 감각적. 이게 마우스의 감각이니까 그 내가 이 정도 움직였을 때 딱 이 정도 간다는 걸 알고 있어야지만 나오는 그 정도의 지금 aim이야. 와, 이게 Radiant는 확실히 다르네. 와, 확실히 얘들아, 내 눕프핵 잘 나눠놓은 게 이게 눕 다르고 프로 다르고 해커 다르네 확실히. 불멸 잘 쏘지는 않았지만 맛있는 꼬챙이.
야, 뭐야, 김치우.
와, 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뭐야, 또 꼬챙이가 있어?
아, 진짜 뭐야?
이번엔
오멘 피 깎이는 거 봐. 와, 씨발. 와, 같은 판에 이렇게 꼬챙이가 많이 나온다고? 와, 레전드네. Radiant 유난히 텐션이 높았던 날 올헤드 에이스.
아, 네, high mid 패키. 이미 이겼어요. GG.
와, 예. 진짜 뭔가 자신감이 있어 보인다, aim에.
GG요.
One enemy remaining.
이야, 아, 확실히 샷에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게 깔끔한 게 아예 달라버리네. 상대 체임버 성나게 한 미친 flick shot 플러스 클러치.
빠짐 다 빠짐.
잘 쐈고. 오이. 에이. 아, 완전 지금 너무 좋은데? 야, 좋았다. 잘 쏘네 확실히. 다이아 빠르게 양쪽 다 잡아버린 세이지.
어이구.
어? 뭐야 이거 뽀로 아니야? 오, 이건 잘한 거야. 오! 야, 진짜 약간 깔끔하게 막았다. 해커 Radiant의 컨디션 좋은 날 2. 컨디션 좋은 날? 컨디션 좋은 날 연막탄 쓰는 거 판단 깔끔하게 나오고. 와! 와, 진짜 컨디션 진짜 좋네. 와, 나도 이런 식으로 그 쏠줄 이 쏘는 느낌은 아는데 이게 뒷대고 A 떼고 뒷대고 A 떼고 살짝 땅 땅인데 땅 땅 땅인데 이제 요거 요 느낌 좋은데? 발로란트 Radiant들보다 침착한 플레이 불면이라네. 워 워 워 What the fuck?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진짜 침착한데? 와, shut the fuck. 와, 지리냐? 진짜 딱 침착하게 쐈다. 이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맛있다. 여기서도 한번 갔다가 틀어지면서 바로 잡아버리는. 와씨. Radiant high RB 마지막 영상이거든요. High RB high RB. 오, 진짜 느낌 있는데 뭔가? 와, 이거는 씨발 레전드. Wow, what the hell. 와, 깔끔했다. 와, 다 봤다. 근데 나 다 봤어. 나 150개 다 봤어. 와, 지렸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또 다음번에도 이런 식으로 또 진행하니까 양식에 맞춰서 다음번에 또 보내주시고, 양식에 맞춰서 안 보내주시면 제가 그냥 안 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한번 해봤고, 아, 잠시만, 편집자님 이것도 넣어주세요. My Marshal is OP bro.
Headshot. 궁극기 준비 완료.
오? 요거는 tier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어? 와! 야, 꽤 치네. 잘 쏘네. 야, 그리고 야, 나한테 이거 자꾸, 야, 나한테 이거 메일로 누프핵 낚시로 이거 뭐 보낸 줄 알아, 얘? 야, 존나 웃겨. 지메일 내가 보여줄게, 메일을 그냥. 우리 엄마가 봐도 와 할 것 같은 발로란트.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상점 실화냐, 앙 기모띠. 아, 나 이 새끼. 이런 사람도 에이스를 할 수 있습니다.
야, 남자야 던지지 마.
아! <laughs> 엄청난 사건이 시작된다. 와와와와와와와 와와와와와 컷! 와, 컷! 뭐야, 컷 뭐야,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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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laughs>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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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kill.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잡았어? 뭐야, 더 안 깨졌잖아. 투타, 수류탄 왜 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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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아씨, 노래 맞는 거 아니었어? 아, 노래 fake, 아씨. <laughs> 노래를 fake 좀. 와, 와! 와! 이거 안 봤으면 씨발 진짜 개 사고 날 뻔했다. 와, 여러분들, 아, 수고했습니다. 여기까지 누프핵 깔끔하게 끝내겠다. 구독 누르셨나요? 안 누르셨다고요? 나는 약탈자.